매직스트로베리사운드 기획 제작 참여 드라마 아이쇼핑 OST 합본 발매. 매직스트로베리 사운드가 제작한 OST 합본이 발매된다. 매직스트로베리 사운드는 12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ENA 월화 드라마 아이쇼핑 OST 합본을 발매한다. 아이쇼핑 OST 합본에는 오리지널 스코어 트랙을 포함해 7월 21일 발매된 파트 점1 예빗 벤치, 벤치, 7월 29일 발매된 파트 점2 엘루이, 엘루이, Unwanted, Unwanted, 8월 5일 발매된 파트 점3 3위, 3위, Nevertheless, Nevertheless가 수록된다. 각 트랙은 하나의 독립된 음악 콘텐츠로 curation되는 등 치밀한 설계가 돋보인다. 드라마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포착한 사운드 위로 매직스트로베리사운드 특유의 트렌디한 감성이 더해져 높은 완성도를 자랑한다. 특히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는 아이쇼핑 OST 기획부터 제작까지 전 과정에 참여했다. 정기고 대표 체제에서 처음 시도되는 OST 프로젝트로 아티스트 매칭부터 곡 작업, 녹음, 커버 artwork, 비주얼 기획까지 모든 과정을 내부 제작 시스템으로 소화했다. 이로써 매직 스트로베리 사운드는 단순한 음원 공급을 넘어 자신들이 그간 구축해온 아티스트 중심 창작 방식과 큐레이션 감각을 드라마 OST로까지 성공적으로 확장했다. 음악, 비주얼, 서사가 유기적으로 연결된 감성 중심 콘텐츠 프로덕션 모델을 제시하며 드라마나 영화 음악 역시 레이블의 독립적인 창작 콘텐츠로 해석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